오늘은 여러분 댓글에 이런 댓글이 많더라고요. 이 새끼 목소리 왜 이러냐. <laughs> 마이크 소리 좀 줄여야 할 때 게임 소리는 작은데 목소리는 하이톤이랑 귀 아픔. 한번 진짜 목소리로 해볼까요? 저도 이게 고민을 했거든요. 할까 말까. 근데 나중에 한번 나중에 무조건 까겠죠? 어쨌든 오늘은 저곳에 버그가 있다고 합니다. 오!
그럼 이만.
오? 오?
그럼 이만.
오? 오? 아니 이게 얼마 전에 발로란트 업데이트 계정에 이게 올라왔단 말이에요?
나 간다.
아니 이런 김에 다른 버그가 또 있습니다. 바로 아이스박스인데요. 아 이거는 제가 다음 컨텐츠에서 쓰려고 했는데 이곳으로 와줍니다. 이 사이에서?
다녀올게.
아니 막았는데요? 아니 다 막았잖아요.
나 없다고 울지 마.
오?
바이바이.
오? 오? 여러분? 여러분? What? What? This is what? What? 아니 <laughs> 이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니 이 버그는 진짜 심각하거든요? <laughs> 이렇게 lurking? 이렇게 다 볼 수 있죠? 아 뭔가 느낌을 알았습니다. 여기서 딱 옆에 딱 붙이면 안 되고 살짝 뛰어서 이렇게.
여기로 돌아올게. 바이바이.
<laughs> 아니 wow wow. 오케이 바로 가보죠. 오징어 게임 3 보셨습니까? <laughs> 겁나 웃긴데. 남규, 남수, 남수, 남규라고, 남수, 남규. 아! 오늘의 맵은 로터스입니다.
출구를 찾았어요. 우리 다 같이 여기서 나갈 수 있어요. 빨리요, 빨리요, 빨리.
아니 퍽! 진기명기 씨발. 아, 진기명기 미친 거 아닙니까? 살짝 무서운데요. 이러가죠. 와! 확인했습니다. Don't worry, I'm Bucky. What? What? 나자고요! Nice 뒤입니다. Nice? C 너무 뻔한 거 아닙니까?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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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응, 안 맞았죠? 우와! 상대, 아니 상대랜다. 밖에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오죠? 하나님이 오줌을 싸나 보면. 아! What? 내 거! 나와! 아! What? 아! 자고요! 어? Nice? 상대가 이미 들어갔네요. 이럴 때는 가보줍시다. 자고요! 자고요!
아니, 와보시다. 오, 저거요! 뭐죠? <laughs> 어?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세요? 뭐 하시나요? <laughs> What? 가볼까요? What? 아니, 왜 지 혼자 터지고 있어? 빠티! 저거요! 아, 안 걸려? 아! 우리가 <laughs> 아, 우리가 왜 공격인 줄 알았죠? <laughs> 우리가 수비였군요? GG입니다. 이번에도 아이스박스 안 나오면은 <laughs> 그냥 하겠습니다. 아니, 왜 제가 꼭 원하는 맵만 안 나오죠? 아, 진짜로. 아니, 몇 판을 돌리는데 그 판 중에 한 판이 안 나옵니까? 그냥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런 버그가 있다? 이런 것만 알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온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도 네온 장인을 해보고 싶은데 또 이렇게 그냥 달려가다가 이렇게 하던데요? 막 이렇게 싹 가다가 이게 아닌가요? 짜고! 어? 안녕하세요, 챔버니. 오케이? 남자는? 어? 쌍남자 아닙니까? 짜고! 아, 짜고! 오호! 이거죠? 중간에 살짝 꼬였긴 했지만 B입니다. 아, 레이나! 짜고! 와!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우리가 만든 love scenarios 이젠 조명이 꺼지고. 근데 왜 아무도 안 나와! 아니, 저 쿠진 아닌가요? <laughs> 아니, 죽었으면서 오, good. 이거는 <laughs> 너무 너무 찌질해 보이잖아요. 내가 왔어? 내가 왔? 어? One tap? One tap? Wow! 네온이 꽤 어렵군요. 쉬운 줄 알았는데. 와! GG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Wow! <laughs> GG입니다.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네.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